간단히 해주십시오. 예.
예, 지금 홍장원 메모를 박선원이 써줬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 기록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피피티를 보시면은 십이월 육일 신성범 의원이 정보위 간사에게 저 들으세요. 아니 신상 발언 들어보세요. 강의원 가만히 있어. 신상 발언 지금 내 위원장님한테 허락 받고 하는 게 시간 다시 잡으세요. 내 신상이잖아. 내 신상 좀 다시 해주세요.
아니요.
아니 가만히 있어.
아, 허- 허용이 됐잖아요.
아, 발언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봐요. 들어봐. 들어봐요.
위원장이 허락했지 않습니까?
곽규택 의원 퇴장시켜주세요. 그 말을, 말하잖아. 지금 퇴장시켜주세요. 발가락질하냐 그럼? 자, 들어보세요.
빨리 일 분 주고 빨리 끝내. 자, 마, 마무리하세요.
왜 그렇게 끼어들어요? 나한테 중요한.
아니, 마무리하세요.
자, 들어보세요.
마무리하세요. 빨리.
들어봐요. 그래서 그래서 신, 신성범 신성범 정보위원장이 신성범 정보위원장이 뭐라고 해서 이루어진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통화 기록의 위치 표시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요. 다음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홍장원 메모를 내가 썼다라고 하는 식의 말이 있는데 글자체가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당신 귀하가 나한테 질문할 수 있으니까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지금 그 긴급 국정원 오호령 일 차장, 해외 공작국장 김종필 국장, 해외 공작국 제삼 단장 나종민, 이 세 사람이 홍장원 차장과 민주당 그리고 저를 연결시켜서 내란 공작을 하려는 긴급 공작 지시 지금 내려졌다고 하오니 다음
아니, 내가 네, 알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의원님들, 어, 지금 저 강호필 지작사령관이 연합훈련을 실시 중입니다. 어, 시, 시간이 어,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의원님들 우선적으로 질문 사항이 있으면 먼저 해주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어, 먼저 민홍철 의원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어, 방첩사의 김대우 처장님 나오셨.